Meta의 경제적 해자는 이천이십오 년 말 기준으로 크게 두 개의 축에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왓츠앱으로 이어지는 거대한 이용자 기반이 만들어내는 네트워크 효과입니다. 둘째는 그 위에서 작동하는 초대형 광고 성과 엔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에서 매출 오백십이억 사천이백만 달러, 영업이익 이백오억 삼천오백만 달러, 영업이익률 사십 퍼센트가 확인되면서 핵심 사업이 매우 강한 현금 창출력을 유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수익 기반이 새로운 기술 전환을 뒷받침하는 연료가 된다는 점이 메타 해자의 가장 중요한 출발점입니다. 광고 중심 해자의 본질은 선순환 구조에 있습니다. 이용자 규모와 참여도가 커질수록 광고 집행 데이터가 더 많이 쌓이고 이 데이터가 인공지능 기반의 타깃팅과 추천, 크리에이티브 최적화를 빠르게 개선합니다. 그러면 광고 효율이 높아지고 광고주 예산이 더 유입되는 구조가 강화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매출 사백칠십오억 달러에서 삼 분기 오백십이억 사천이백만 달러로 이어진 성장 흐름은 이런 구조가 여전히 유효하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Meta의 기존 해자는 단순한 사용자 수가 아니라 성과 중심 광고 시스템이 데이터와 인공지능으로 복리처럼 강화되는 점에 있습니다. 최근 일 개월 이내에 확인된 가장 큰 변화는 인공지능 투자 규모가 해자 전략의 중심으로 올라왔다는 점입니다. Meta는 이천이십오 년 연간 총비용 가이던스를 천백육십억 달러에서 천백팔십억 달러 범위로 제시했고, 자본적 지출은 칠백억 달러에서 칠백이십억 달러 수준으로 제시했습니다. 이는 단기 비용 부담을 감수하더라도 광고 성과와 추천 품질, messaging 기반 수익화의 경쟁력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려는 의지가 반영된 숫자입니다. 이 구간에서 핵심은 인공지능 투자가 곧바로 기존 광고 해자를 보강하는 방식으로 연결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신호는 자본 배분의 우선순위가 재정렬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보도 흐름에 따르면 Meta는 이천이십육 년 예산에서 리얼리티 랩스 관련 지출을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줄이는 방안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오랫동안 부담으로 인식해온 장기 적자 영역의 속도 조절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결과적으로 Meta는 메타버스 중심의 장기 베팅을 완전히 포기하기보다는 핵심 현금 창출 사업과 인공지능 전환에 더 높은 비중을 두는 방향으로 해자 전략을 조정하는 모습입니다. 기존 소셜과 광고 중심 해자를 넘어 새로운 성장 해자 후보로 떠오른 영역은 인공지능 웨어러블입니다. 레이밴 메타 스마트 글라스는 이천이십삼 년 출시 이후 누적 이백만 대 이상 판매된 것으로 언급됐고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연 천만 대 생산 역량 확대 목표가 제시된 바 있습니다. 이 흐름이 의미 있는 이유는 Meta가 단순히 화면 속 플랫폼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사용자의 일상 행동과 시선, 음성 인터페이스로 이어지는 현실 접점을 넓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공 시 Meta는 광고와 인공지능, 디바이스 접점이 결합된 복합 해자를 구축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다만 해자를 위협할 수 있는 변수도 분명합니다. 첫째는 인공지능 투자에 따른 비용 압력입니다. 칠백억 달러에서 칠백이십억 달러 수준의 자본적 지출과 천백육십억 달러에서 천백팔십억 달러 수준의 연간 총비용 가이던스는 이천이십육 년에도 이 비율 변동성이 커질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둘째는 플랫폼 신뢰와 규제 리스크입니다. 사기성 광고와 안전 문제는 단순한 이미지 훼손을 넘어 광고주 신뢰와 이용자 경험을 동시에 흔들어 네트워크 효과 기반 해자의 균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종합하면 이천이십오 년 말에 메타는 광고 네트워크 효과라는 가장 단단한 기반 위에서 인공지능 인프라와 스마트 글라스로 해자를 확장하는 중이며 동시에 비용과 신뢰라는 두 개의 시험대를 통과해야 하는 국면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